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자로 당첨자 발표가 있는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호계삼동 육백오십일 다시 일 번지 일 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이 층, 지상 삼십이 층으로 총 여섯 개 동 사백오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반 분양이 백칠십팔 세대가 진행이 됐습니다. 특별공급이 구십오 세대, 일반 공급이 팔십삼 세대로 진행됐는데 특별, 특별공급 접수 경쟁률을 보면 평균 십 점 팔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일반 공급 해당 지역 접수 경쟁률을 보면 팔십삼 건에 해당 지역이 이백육십구 건이 접수되어 평균 삼 점 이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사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십사 점, 십사 점은 이 단지 내에서 가장 낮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. 최고 사십삼 점, 평균 이십사 점 일팔 점이 됐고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이십구 점, 최고 사십구 점, 평균 삼십육 점 구일 점이 됐고 팔사 타입은 최저 삼십육 점, 최고 육십구 점, 육십구 점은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에서 가장 높은 당첨 가점이 되겠습니다. 네, 평균 사십팔 점 이일 점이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최저 십사 점, 최고 육십구 점, 평균 삼십육 점 사삼 점의 당첨 가점을 보였습니다. 안양시 아파트 당첨 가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은 아까 삼십육 점 사삼 점의 당첨 가점이 됐고 여기가 동안구 호계 삼 동에 들어갔습니다. 오월 달에 있었던 동안구 호계동에 있었는데 평촌 어바인 퍼스트 더샵이 평균 육십 점 칠일 점이 나왔습니다. 지금 해당 지역만 전체 타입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월 달에 들어갔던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만안구 안양동인데 여기는 평균 오십사 점 구팔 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일월 달에 들어간 안양 어반프라임 만안, 만안구 안양동에 이거 민영주택만 봤을 때 여기도 평균 오십구 점 공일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었습니다.
어, 세개 단지 평균이 오십팔 점 이삼 점인 점을 감안하면 평촌 두산위브 더 프라임은 삼십육 점 사삼 점으로 평균 대비보다도 이십일 점 팔 점이 하락했습니다. 최고를 보인 어바인 퍼스트 더샵 대비는 이십사 점 이팔 점이 하락했고 최저인 안양역 푸르지오 더샵 대비보다도 십팔 점 오오 점이 하락한 수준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